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고프로가 되질 않습니다. 지금 여기는 사우스 스테이션에 있습니다. 뉴욕으로 가기 위해서 사우스 스테이션에 있는데요. 버스에선 좀 숙면을 취할 예정이고, Good morning입니다. 아, good morning은 아니죠. 저는 우선은 버스가 4시간이었는데 정말 잠을 푹 잤다 생각했는데 또 이런 자세로 자다 보니까 피로가 좀 누적됐나 봐요. 체크인을 하고 도시락을 뭐 하나 사가지고 그거 먹고 그 다음에 한 1시간 반 정도 지금 잠을 잤습니다. 그래서 와, 다른 세상인가? 와, 이 화려한 조명 좀 보세요. 눈이 번뜩였어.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그런 화려한 네온 사인들 봤을 때보다 더 신선한 충격이다. 와, 미쳤다. 와, 와, 이런 네온 사인들 실화예요? 와, 진짜 크다. 여기도 불이 안 꺼지는 도시? 와, 최고야, 최고, 최고. 와, 큰일 날 뻔했어, 큰일 날 뻔했어. 아니, 제가 그 뮤지컬 위키드를 하나 끊어놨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게 7시 반인 줄 알았는데 7시였어요. 그래서 지금 6시 45분이거든요. 걸어서 10분 걸린 데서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가 타임스퀘어 광장인 것 같습니다. 엄청 화려합니다. 진짜 이게 자본주의인가? 지금 눈 마주치면 안 돼, 이런 거. 관광객들 자꾸 버스 타러 꼬십니다. 저런 거에 약해서 지금 뮤지컬 못 보고 버스 타러 갈 수도 있어. 와, M&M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원래 제가 130kg였는데 살을 뺀 거예요. 근데 M&M 먹고 살쪘어요. 누워서 계속 M&M을 먹었던 거야. 여기도 화려해. 와, 여기가 더 화려한데? 네, 위키드 티켓을 끊었습니다. 와, 이렇게
Ladies and gentlemen, please return to your seats. Act one is about to begin.
팔고 drinks and snack도 파네요.
Is about to begin.
네, 1막을 다 봤습니다. 아, 마지막 노래 미쳤네요. 저는 여기 Popular밖에 몰랐거든요. Popular밖에 몰랐는데 그거 이외에도 노래 너무 잘 부르고, 와, 이거 보고 올걸. 극장이 대박 큽니다. 이게 보여드릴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마 커튼콜은 찍을 수 있을 거예요. 미국 뉴욕 오시면 브로드웨이 가서 무조건 공연 꼭 하나 보세요. 볼만합니다. 특히 저는 4대 뮤지컬을 다 봤는데 4대 뮤지컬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레미제라블, 캣츠, 오페라의 유령, 미스 사이공 이렇게 딱 먼저 보시면 딱일 것 같습니다. 막혀있던 코마저 뚫리는 이 발성. 야, 이게 바로 또 이렇게 앞에서 또 택시가 이렇게 많이 시작을 하고 또 이런 브로드웨이하고 여기 타임스퀘어 이쪽을 조금 더 돌아볼 생각입니다. 사실 뭐 아직 시간이 아직 9시 한 2, 30분밖에 안 되기도 했고, 여기가 또 밤에도 제일 안전한 곳이라고 해서 정차 없이 한번 떠돌아볼 예정입니다. 적정 구도를 안 것 같아요. 아까는 너무 부담스러웠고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, 거리가. 야, 이 브로드웨이에서 사진 하나 찍었습니다. 이 정도가 딱 적당하다. 그래, 이거 뭐 아이폰으로 찍지 뭐. 이걸로 찍는 것도 럭키 비키한 거야. 옛날에였으면 못 찍었어.
Hello, is there SD card in here?
What size you need? 32 or 64?
64, the small mini SD. Yeah. 얼마일까요? 했으면 좋겠다. 아, 메모리를 살까 했는데 또 생각보다 이게 또 잘 나오기도 하고 메모리가 79달러래요. 79달러. 64기가가 10만 원이야. 10만 원에 외장하드 하나 더 사지. 에이, 안 사. 영상 조금 내가 잘 잡을게. 아, 조금 흔들리면 어때, 씨. 아, 너무 비싸네 진짜 뉴욕. 뭘 먹으면 좋을까 하다가 99센트 피자와 그 맛있다는 조스 피자 이 두 가지 기본 맛을 비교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그걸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우선 99센트 피자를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이게 근데 현금으로 해야 되나? 현금이 낫겠다. 현금이 있어요. 아, 99센트 피자가 없다고. Can I get a regular slice to go? 그냥 주셔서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양은 꽤 큽니다. 뭐 아무것도 그냥 빵, 치즈, 토마토 소스 이렇게 끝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바삭바삭한데요? 2,200, 300원? 이거 괜찮은데? 맛있습니다. 이 정도면 합격. 1.5니까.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빵맛밖에 안 납니다. 빵맛. 이제 조스 피자로 갑니다. 근데 여기 99센트 괜찮습니다. 와, 여기 피자집은 지금부터 줄 서고 있네. 조스 피자는 줄을 아직도 섭니다. 시간이 11시인데도 줄을 서고 있어요. 치즈 피자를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. 치즈 피자를 먹고 그 다음에 한번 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피자는 4.5달러 한 조각에. 아까는 1.5. 아까가 진짜 싼 거고 이 정도면 뭐 4.5도 뭐 뉴욕에서 이 정도면 괜찮죠.
Hello? One cheese and one this one. Next, please. 아, 회전율 장난 아니네 진짜. One cheese and maybe one supreme. 비주얼은 뭐 여기 있어서 그런가? 뭐 비주얼은 사실 그대로입니다. 비주얼은 사실 똑같아서 과연 3배 차이 나는 가격, 크기는 더 커요. 3배 차이 나는 이 가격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치즈 맛이 살아있어요. 치즈 맛이. 왜 차이 나는지 알겠다. 아까는 치즈가 아예 늘어나지도 않았고 치즈 맛이 안 느껴졌는데 치즈랑 토마토 소스랑 빵 맛 셋 다 느껴져요 이번에. 비주얼은 그렇다 치는데 도우도 진짜 얇고 너무 맛있네요. 만약에 먹으라고 하면 저는 가격 3배 더 내서라도 조스 피자로 올 것 같습니다. 빵이 진짜 바삭하다. 회전율이 진짜 이 정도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오면 들어오고 오면 바로 주문받고. 뉴욕 1.5 vs 4.5 피자는 당연히 4.5가 돈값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, 일단 맛있게 먹고 내일 뵙겠습니다.